많은 분들이 이게 ICE의 집행 과정에 있어서 촬영을 많이 해요. 지금 뭐 하시는 건지, 이게 뭐 적법한 행위로 하는 건지. 미니애폴리스 주민분들은 너도 나도 하나씩 호루라기를 들고 다녀요. 그 소리를 들으면 아, ICE 요원이 주변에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미니애폴리스 주민들이 지금 상황에 이제 어떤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는지 이게
거대한 어떤 사회운동 조직이 특정한 명령을 해서 그렇게 거기에 맞춰서 움직인다라기보다는 서로가 각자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observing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르네 굿이나 아니면 알렉스 프레티 같은 경우 보시면 사건 영상들에 나와 있듯이 ICE 요원과 설전이 있다가 참사를 당한 경우잖아요. 여기 주민분들이 ICE 요원이 이제 뭐 체포하거나 수색하는 과정에 자연스럽게 바로 이제 달라붙어서 지금 뭐 하시는 건지, 이게 뭐 적법한 행위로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뭔가 비인격적으로 대우를 해도 되는 건지 등등을 좀 추궁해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 잠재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게 ICE의 집행 과정에 있어서 촬영을 많이 해요. 네, 그 미니애폴리스 주민분들은 너도 나도 하나씩 호루라기를 들고 다녀요. 그 소리를 들으면 아, ICE 요원이 주변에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ICE 요원에게 부당한 대우를 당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도망가기도 하고, 또 반대로 호루라기 소리를 듣고 아, 혹시 내 이웃이 지금 위험에 빠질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으로 카메라 이제 동영상 버튼을 켜거나 아니면은 직접 다가오는 경우들도 있죠. 그러니까 호루라기라는 거는 한마디로 해서 이 주민들끼리 ICE 요원이 자신이 보는 지역에 나타났을 때 그걸 알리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스로 좀 뭔가 두려움을 느끼시거나 한 경험은 있으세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조금 과장해서 말하자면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미네소타주의 주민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미네소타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너도 내일 ICE 요원을 만날 수 있고 거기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누구나 한 번쯤 해보게 되는 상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네소타가 다시 코로나를 맞은 거나 다름없는 상황인 거예요. 코로나의 공포가 보이지 않지만 걸리면 사망할 수 있다잖아요. 근데 사실 미네소타도 어떤 지점에서는 그 이상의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거죠.